안녕! 오늘은 머리 염색을 해볼 거예요. 요새 뿌리도 많이 자라고 머리색도 많이 빠져서 다시 컬러를 입혀줄 거예요. 제가 원래 뿌리 흰머리가 많이 나서 주기적으로 염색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염색할 건 헬로버블 Feminine Deep Bordeaux Rose 컬러입니다. 내용물은 산화제랑 펌핑기, 그리고 염모제, 사용설명서랑 비닐이에요. 이거는 삼, 삼제 같이 넣고 섞는 거래요. 그리고 이거 마지막에 쓰는 트리트먼트 같은 거, 살롱팩. 일단 비닐을 목에 둘러줍니다. 앞에는 별로 안 묻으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요. 뒤에는 이렇게. 산화제 뚜껑을 열고 두 번째 거를 뜯어서 이 안에 넣어줍니다. 세 번째 것도 뜯어서 넣어줄게요. 뭔가 꿀 같은 게 들어있네. 어, 점점 색깔이 붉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오. 어, 그리고 펌프를 닫아주고 좌우로 스무 번 정도 흔들어줄게요. 위아래로 흔들면 안 된다 해서 이렇게 좌우로만 빙글빙글 돌려줄게요. 끝! 엄청 간단하죠? 약간 통이 따뜻해졌어요. 조금! 그 다음에 이제 염색할 준비를 하려면 장갑을 껴줍니다. 끝! 마른 모발의 정수리부터 모발 끝으로 내려오면서 거품을 비벼달래요. 정수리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머리를 풀어주고 벌써 핑크빛? 약간 주황색빛이 돌아요. 코랄 같은. 발라볼게요. 정수리부터. 버블이라 엄청 쉬워요. 바르는 것도 금방금방 바르고 스무 살 때부터 집에서 셀프 염색을 계속 했는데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 계속 집에서 혼자 염색이랑 그런 걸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흰머리가 계속 나가지고 두 달에 한 번씩은 염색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두운 색도 잘 안 하게 되고 브라운보다는 붉은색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스물두 살 때부터 계속 보라색 머리였던 것 같아요. 약간 빨간 머리나 보라색 머리 항상 유지했었어요. 뭐 딱히 이유가 있는 건 아닌데 양이 워낙 많아서 그냥 발라줍니다. 엄청 긴 머리여도 한 통이면 다 될 것 같아요. 양이 워낙 많아서. 저도 짧은 머리가 아닌데 한 통이면은 충분하거든요. 손에 벌써 묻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하지 마세요. 두피 안 해도 제대로 안 해주면 얼룩덜룩해지니까 두피도 다 해주고, 그리고 이 귀 뒤쪽이 은근 잘 안 되거든요. 신경 써서 발라줍니다. 다 발린 것 같죠? 다 발랐는데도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벌써 색깔이 붉게 변했어요. 이렇게 묻히지 마세요. 지금 이십오 분 정도 지났는데 염색이 다 나온 것 같아서 가서 씻고 올게요. 깨끗하게 염색합시다. 지금 머리를 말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색이 엄청 어두워요. 이럴 수가? 일단 다 말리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게 머리를 말린 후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면 좀 밝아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엄청 어두워요. 햇빛으로 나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고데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고데기 한 거예요. 음, 하나도 티 안 나는데 엄청 어두워졌죠? 오늘 이 머리로 이따 옷 입고 준비하고 나가서 친구를 만나고 올게요. 곱창 떡볶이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압구정 곱떡. 집에 갑니다, 여러분. 아까 고데기를 하고 나갔는데 지금 하나도 없어요. 앞머리가 있는지 없는지, 옆머리인지 앞머리인지. 집에 왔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